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를 허락하셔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계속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 힘든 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아버지, 그렇지만 우리가 이 힘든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위한 삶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학교에서 혹은 학원에서 어, 이 아동부 아이들이 어딜 가든지 그곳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어, 정말 성령님께서 함께하는 삶을 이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아동부 아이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해 나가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 말씀 전하시는 김현주 목사님을 통해서 어, 듣게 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갈 힘과 능력 또한 얻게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설 연휴 잘 보냈나요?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고 그 마음으로 오늘도 함께 우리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주변에는 함께 있기만 해도 기분이 좋고 어, 주변 사람들, 친구들을 즐겁게 해주고 어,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사람, 어, 친구 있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그런 사람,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하고 즐겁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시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기분 좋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를 통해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약속을 하셨어요. 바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 앞서 이야기한 다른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고 즐겁게 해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사람이겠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향 땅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먼 길을 여행하기 시작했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서 그렇게 먼 길을 떠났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하신 말씀의 뜻은 자녀와 자손을 많이 주시겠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자녀들이 번창해서 큰 민족을 이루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늦은 나이까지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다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후에 오랜 시간, 몇 년이나 지난 동안에도 계속해서 자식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자식을 주었고, 그렇게 그 아들 이삭과 또 그 아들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대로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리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가족들에게, 학교의 친구들에게 그 복을 전달 전달 해주세요. 그렇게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이 바로 주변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하고 즐겁게 해주고 함께 있기만 해도 기분 좋은 그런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기다리는 그렇게 복의 근원이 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서 복의 근원이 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고 즐겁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전하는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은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